지금 무슨 말을 해야 하나. 그대 떠나고 없는데 못다한 이야기는 긴 밤 긴 밤을 태우고 있네. 이제 누굴 사랑해야 하나. 그대 내 곁에 없는데 희미한 불빛 아래 추억을 더듬고 있네. 안녕하며 돌아서던 그 밤도 나는 기다렸네. 오직 당신만을 사랑했는지 그것마저 나는 몰랐네. 세월이 흘러가면 갈수록 갈수록 텅 비워져가고 사랑을 깨닫지 못한 내가 어리석은 바보였네. 안녕하며 돌아서던 그 밤도 나는 기다렸네. 오직 당신만을 사랑했는지 그것만은 몰랐네. 세월이 흘러가면 갈수록 가슴은 텅 비워져 가고 사랑을 깨닫지 못한 내야 어리석은 바보였네.
앵콜 시작. 앵콜.
아유,
아이고, 노래 좋죠? 네.
사실 지금 자빠져 잘 시간인데.
아, 그렇죠. 지금 사실은 유상록 씨가 지금 사실 자빠져 잘 시간입니다. 네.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주무실 시간인데, 네. 아침에 이제 소리 나오기가 힘든 시간입니다.
예, 정말 저는 이 노래 강사님들 보면 아침에 이렇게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게 참 존경스러워요.
그 대신요, 우리는 저녁에 소리가 안 나와요. 그게 왜냐하면 행동방정이 그렇게 소리를 냈기 때문에 저녁 때 되면 행사 되면 아무 소리도 안 나와요.
네. 그래요?
네, 네, 네.
이게 습관인가 봐요.
네. 제일 잘 나오는 게 이제 2시 타임.
아,
네, 그때가 제일 잘 나오고 이제 4시부터 그때부터 이제 깨꼬라지죠. 거기 잠깁니다. 네.
저는 6시, 7시 새가 어둑어둑 질 때쯤 되면 벌써 소리가 달라져요.
아, 그럼 몇 시에 주무세요? 주무시는 건?
보통 한 3시, 4시, 예, 11시, 예.
새벽 3시, 4시? 그럼 몇 시에 일어나세요? 아, 인간의 삶이 아니네요. 박쥐의 삶이네, 박쥐의 삶. 아,
그걸 평생 그렇게 살았으니까 이게 인이 배겨갖고,
네. 아, 또 카페를 또 많이 또 하시니까.
예, 저녁에 일을 많이 하면서 이제 그런 현상이 있는데,
네. 저녁에 또 요 근처에서 또 일하시잖아요.
예, 예.
어디서 하세요?
저 파주에 그 이창희 씨라고 아시죠? 그 이창희 씨가 라이브 카페를 해놨어요. 그래서 오늘 겸사겸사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뵀습니다. 그 파주시 문발동 75-7.
아, 파주시 문발동 75-7. 네. 저는 갔다 왔습니다만은 어마어마하게 크게 잘 지어놨더라고요. 그 전체 건물을 다 새로 지어가지고, 네.
예.
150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예, 예.
네.
여기서는 뭐 한 30분?
네.
30분 거리죠.
네.
예.
분위기가 참 좋아요. 한번 가보세요, 꼭.
자유로 IC, 아니, 자유로 타고 쭉 가다 문발 IC에 나오셔서 아니, 체인은 거기까지 안 가고. 네, 거기는 저기 성동 IC까지 가잖아요. 근데 거기 가기 중간쯤에 그 파주 출판단지 바로 옆에, 예, 출판단지 옆에 이청의 라이브 카페라고 오픈한 지가 이제 한 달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여러분,
겨울 아침 창가에서 치면 나와요.
예, 네이버에 겨울 아침 창가 치면 나와요. 여러분들.
문발동 75-7번지.
<laughs> 야, 선생님 진짜 머리 기억력 정말 좋으시다.
주차장도 어마어마하게 높고.
그걸 어떻게?
아, 기억력 좋은 게 아니라 제가 대학교 때 숫자 공부를 했거든요.
예.
예.
아,
그래서 숫자가 딱 예를 들어서 여기 몇 명이다. 그러면 총무님이 몇 명입니다. 등록 인원이 딱 그러면 저는 그 10군데를 다 기억하고 있어요. 그래서 총무님이 놀래.
어, 어,
선생님 어떻게 숫자를 기억하고 있어요? 일주일 동안? 나는 숫자 공부로 살아왔기 때문에.
아.
네?
<laughs> 이거하고 관련돼 있어갖고,
돈과 관련돼 있어서. 참 골치 아픈 분이네.
야.
하여튼 참 지난주부터 나를 디스하는데 아주 죽겠어 아주. 우리 이 노래보다 조회수가 더 많은 노래가 있습니다. 내 생의 마지막 사랑이라고. 예, 이게 조회수가 얼마나 되죠?
예, 그래도 한 500만.
500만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유상록 씨가 약간 건방져요. 왜냐면 나는 지금 비교가 2만도 안 됐는데 한 얼마나 됐습니까? 그게 한 500만 뭐 됐지 뭐. 아주 뭐 500만이면 어마어마한 겁니다. 예. 500만 명이 본 거예요. 그 내 생의 마지막 사랑 한번 들어볼까요? 예, 박수 치면 우리 또 멋있는 박수를 쳐줘야 또 나오죠. 자, 그러면 내 생의 마지막 사랑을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됐나요? 들을 준비?
들리는 너의 목소리, 문득 돌아본 그 순간 잡힐 듯 사라진 너의 모습에 또다시 눈물이 흐르네. 가슴에 멍을 남기고 잊어달란 남기고 그렇게 떠나간 사랑 한 사람 내 생의 마지막 사랑 애닥하게 너를 불러보지만 대답 없는 사랑아 이 목숨 다 바쳐 사랑했는데 죽도록 사랑했는데 가슴에 멍을 남기고 잊어달란 말을 남기고 그렇게 떠나간 사랑 한 사람 내 생의 마지막 사랑.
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.
애닥하게 너를 불러보지만 대답 없는 사랑아 이 목숨 다 바쳐 사랑했는데 죽도록 사랑했는데 가슴에 멍을 남기고 잊어달란 말을 남기고 그렇게 떠나간 사랑 한 사람 내 생의 마지막 사랑 내 생의 마지막 사랑.
자, 네, 유상록 씨 한번 외쳐주세요.